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검찰에서 삼십삼 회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았습니다. 김건희 계좌가 통정거래로 이용된 것이 사십칠, 팔 퍼센트 절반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서른세 번 도이치모터스 압수수색 영장 발부받았는데 절반쯤 한 이십 회 정도는 김건희, 최은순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압수수색을 해야 됐음에도 불구하고 빵번 한 번도 하지 않았다. 그래서 적극적으로 수사하지 않았기 때문에 김건희, 최은순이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창수 검사장이 방금 증언을 통해서 권오수 회장과 연락해서 판 것으로 보인다. 이 말은 김건희 여사가 통정 매매를 했다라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. 저는 그것을 통정 매매가 아니고 주가 조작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것 자체가 술을 먹고 운전했지만 음주운전은 아니다. 내가 때렸지만 주먹으로 때린 건 아니다. 내가 욕한건 맞지만 내 입이 아니다. 이렇게 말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요. 사십팔 회 김건희 계좌가 통정 매매로 이용됐다라고 어, 알려져 있는데 대신증권은 본인이 직접 한 거예요. 근데 대신증권의 계좌는 통정 매매가, 통정거래가 십삼 회 있었다라고 법원도 검찰도 인정하고 있습니다. 바로 이 과정에서 칠 초 매매가 이루어집니다. 칠 초 매매는 잘 알려져 있으니까 넘어가고요. 그런데 칠 초 매매만 있었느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삼 분 매매도 또 있습니다. 칠 초 매매 나흘 전에 민 씨와 김 씨가 이렇게 합니다. 지금 처리하시고 전화 주실 듯. 이거 김건희가 처리하고 전화 주실 듯이라는 두 사람의 대화입니다. 녹취. 그리고 나서 삼 분 후에 김건희 계좌가 에서 매도 주문을 합니다. 이건 본인이 한 거예요. 이걸 가지고 통정매매가 아니다, 시세 조정이 아니다, 주가 조작이 아니다라고 누가 얘기하겠습니까? 술 먹었지만 음주운전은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것과 똑같아요. 그리고 김건희가 또 연락합니다. 아, 체결됐죠? 이렇게 연락합니다. 자, 칠 초 만에 매매가 통정매매가 아닌 것으로 체결될 가능성은 일억 분의 일, 십억 분의 일, 백억 분의 일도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삼 분 매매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우연의 일치가 있을 수 있습니까? 이걸 가지고 통정매매가 아니다, 김건희 주가 조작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검찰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서글픕니다.
통정매매 수사 과정에서 이렇게까지 시점, 연락이 정확하게 자로 잰 듯 맞아떨어지는 경우는 수사검사의 증언으로 봐도 없다고 그럽니다. 제보에 의하면. 유독 이번 김건희 계좌만 이렇게 정확하게 떨어지는 것도 잘 모르고 있을 것이다. 우연의 일치다. 이렇게 합니다. 이것은 하늘에 계신 신도 맞추기 어려운 확률입니다. 자, 이창수 지검장, 김건희 여사에게 대면 조사를 몇 번 요구했습니까?
네. 대면 조사 요구는 수차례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.
수차례가 몇 번입니까? 그러면 응하지 않은 김건희 여사가 잘못이고 검찰은 잘못이 없겠네요. 근데 요구했는데 안 들어주면 아 그냥 넘어갑니까?
아닙니다.
보통 검사, 검찰들, 대한민국 검찰이 그렇게 수사합니까?
저는,
아니죠.
저는 꼭 대면 조사가 필요하다고
자, 그리고 다른 말 할 것 없이 권오수 이심 판결문에 이렇게 돼 있어요.
했습니다.
김건희 명의 관련, 김건희 명의 계좌는 통정매매로 인정되고 해당 계좌는 시세 조정에 이용된 계좌로 인정할 수 있다. 판결문입니다. 또 이천십 년 십일월 사일 이것도 통정매매로 인정할 수 있다. 김건희 씨에이치 계좌 등등은 시세 조정에 이용된 계좌로 인정할 수 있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모든 것이 김건희가 술을 마시고 운전을 했는데 김건희 여사는 음주운전을 한 바가 없습니다. 이게 검찰의 편입니다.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분노와 함께 서글픔이 마구 밀려옵니다. 이상입니다.
답변 좀 드리겠습니다.
질문하지 않았어요.
간단하게만 좀 드리겠습니다.
됐습니다. 질타를 한 겁니다. 질타. 자.